일빵빵 왕초보 중국어. 자, 오늘 32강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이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그러네요.
이게 혹시 이제 덥다.
热, 热.
네? 热 이래요?
네.
<laughs>
天气很热.
天气很热 이런 뭐예요?
네.
그냥 날씨가 덥다.
날씨가 덥다.
热 이래요? 热가 hot야, hot.
네. 热, 더울 여자, 열자를 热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热.
네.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질문한 형태, 예, 물어보는 문장 계속 공부를 하겠는데요. 타이틀 보니까, 너는 일본에 오니? 너는 여행 가니? 너는 집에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문장들입니다.
네, 세 가지 문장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동사 다 기억을 하고 있고요.
네, 일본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볼까요?
단어부터?
아니요, 이거 제목에 있는 세 문장부터.
세 문장을 하라고요?
네.
제가 <laughs> 갑자기, 你来日本吗?
<laughs> 일본 잘하시네요. 你来日本吗?
맞지? 아, 你来日本吗?
저 너는 여행 가니는
你去,
여행 뭐였죠?
旅游, 아, 旅游, 你去旅游吗?
旅游. 자, 旅游. 저 你去旅游吗?
아, 你去旅游吗?
旅游吗？
旅游吗?
네, 그다음에 너는 집에 있니?
네. 你在家吗?
저 你在家吗？
你在家吗?
네.
여행하고 역사가 뭐였죠? 우리 역사?
历 史.
아, 그거 좀 혼동했어요. 잠깐.
아, 역사는 历史.
历史.
네.
네. 자, 좋습니다. 뭐 다 이렇게 됐네요.
네, 너는 어디 어디에 가니? 你来 하고 뒤에 장소가 오고 그다음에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의문조사 마를 붙이면 되죠.
마. 네.
그다음에 너는 어디 어디에 가니?는 你去그다음에 네, 마 붙여주면 되죠.
你去장소 마. <laughs> 네.
그다음에 너는 어디 어디에 있니?
你在
你저 在 하고 장소 마를 <laughs> 붙여주면 되죠.
장소 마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저 어디 어디에 있다의 동사는 在였습니다.
<laughs> 네, 기억이 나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단어 하나씩 볼까요? 네, 일본.
네, 이게 다 한 건데.
네, 그쵸. 일본 방금 했고요.
네.
일본 뭐였죠?
日本, 日本, 日本,
日本, 日本. 네, 일어는 뭐였나요, 그러면?
日语, 日语, 日语.
日语, 日语. 네, 일본 한번 듣고 연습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세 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日本，日本，日本。
네, 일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영국이네요.
네, 英国, 英国, 英国.
英国, 저 英国. 네, 연습해보죠.
네, 좋습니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英国，英国，英国。
네, 영국입니다.
네, 그러면은 너는 영국에 오니 해볼까요?
你来英国吗？
저 你来英国吗?
你来英国吗？
저 그는 영국에 오니?
他来英国吗？
他来英国吗? 하면 되겠죠.
他来英国吗？
저, 네, 그 다음에 상해네요.
네. 아, 요거, 이게 맞네. 상하이.
저 상하이.
상하이.
네, 상하이.
좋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上海，上海，上海。
네, 상하이.
네, 너는 상해에 오니? 해볼까요?
你来上海吗？
저 你来上海吗?
你来上海吗？
네, 북경은 北京, 北京.
北京，北京，北京。
그래서 그는 북경에 오니?
他来北京吗？
그래서 他来北京吗?
他来北京吗？
네, 그렇게 하면 되죠. 그다음에 방금 한 거 여행
네. 자, 요거, 예, 발음이 좀. 자, 일단 들어보고.
안 해보시고요.
아, 이거요?
<laughs>
旅游, 旅游, 旅游.
旅游. 네, 듣고 연습해보죠.
좋습니다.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旅游，旅游，旅游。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문장을 만들까요?
네, 너는 여행 가니?
你去旅游吗？
저 你去旅游吗?
그대로. 你去旅游吗？
你去旅游吗?
你去旅游吗？
저, 그 다음에 병원이네요.
네. 아, 이거, 그거 상하이고도 아는데요. 이 서울을 안 물어보시네. 서울대. <laughs> 아니, 그거 아닌데.
안 물어봐서 섭섭하셨구나. 네, 서울 어떻게 하나요, 서울?
你来首尔吗？
저 你来首尔 吗?
네, 你来首尔吗？
너 서울 가니는 어떻게 하죠?
你去首尔吗？
你去首尔吗?
你去首尔吗？
저, 네.
자, <laughs> 진도대로. 자, 병원인가요? 병원?
네, 병원.
医院, 医院.
저, 医院, 医院.
좋습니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医院，医院，医院。
네, 병원.
네, 병원. 너 병원 가니? 어떻게 하죠?
你去医院吗？
저, 你去医院吗?
你去医院吗？
네, 의사는요, 뭐였죠? 의사?
이, 이, 이,
이, <laughs> 医生이었죠.
医生, 医生, 예, 医生, 아, 医生 맞습니다.
医生, 네. 저, 너는 의사니?
你医生吗?
저 你是医生吗?
你是医生吗?
네, 그렇게 했었죠.
훅 들어옵니다. 자.
네, <laughs> 그다음에 은행이네요.
네. 요거는 银行, 银行,
银行. 은행도 한번 하지 않았었나요?
银行.
네, 银行.
네, 좋습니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네.
银行，银行，银行。
네, 자, 은행. 은행에서는 뭐, 이거 우리가 좀 익숙한 단어가 돼야 되겠죠, 그죠? 银行.
네. 익숙한 단어가 돼야 되겠죠?
네, 은행에서 저를 좋아합니다. 대출이 많아서.
<laughs>
<laughs> 아, 이것도 뭐, 은행 가다 그러면 去은행 이렇게 하네.
친구시군요. 네. 去银行.
去银行 이렇게 하네.
그래서 너 은행 가니?
你去银行吗?
저 你去银行吗?
你去银行吗?
그랬죠. 그렇죠. 여기서 이 行자요.
네. 네.
은행에서는 银行, 行이라고 있는데 그냥 따로 行이라고 할 때는 좋다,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네. 어떻게, 行이요?
行, 네, 네.
行.
이성이고요. 行, 네, 行, 네.
行. 行. 그것도 한 번 한 것 같은데, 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기억이 나네요. 자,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집이네요.
네. 家, 家.
家. 네, 요즘에 집 좋아하시잖아요.
제가요?
네.
<laughs> 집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집에 있어야 돼요.
네.
집에 있어야 돼요.
<laughs> 바쁘십니다, 요즘.
네, 아주 바쁩니다.
땡땡이 아버지랑.
<laughs>
아, 빵빵이, 빵빵이, 땡땡이 너무.
땡땡이는 또 누굽니까? 응? 아, 제가 이 애완견을 기르기 시작했는데, 아, 이름이 빵빵입니다.
네.
아침, 점심, 저녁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회사 갔다가요. 점심에 또 갔다가 밥 주고 저녁에 또 갑니다. 네, 하루에 3번 가요. 왔다 갔다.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새벽에 또 깨. 잠도 못 자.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 사실은.
네. 그냥, 네.
그래서 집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집에 있어야 됩니다.
네.
휴가는 빵빵이와 함께.
휴가는 빵빵이 함께 좋네요.
네. <laughs> 자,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좋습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家，家，家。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문장을 만들면 될까요?
네. 너 집에 있니?
아, 你在家吗?
这你在家吗？
你在家吗?
你在家吗? 저.
네. 이게 你라 그러잖아요. 니. 그죠?
네.
이 너는. 이게 한국말도 你라 그러잖아요.
그쵸.
그죠? 니 와이레는 노.
니 집에 있나?
아, <laughs> 경상도에서 니.
<laughs>
거기서 온 거.
저요?
자, 좋습니다.
저, 예, 서울 새친댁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다음에 바뀌고요.
아, 요거는 뭐, 다시죠, 여러분들?
네.
YBN.
저 이제 와이파이라고 안 하시네요. YB.
<laughs> YBN.
네.
네. 아, 그러면, 아, 일단, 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外边，外边，外边。
자, 그러면요. 이게 만약에 뭐 밖에 있다.
그쵸.
그러면 그냥 在外边 이렇게 하나요?
我在外边.
아, 그냥 똑같이?
네.
그러면 만약에 밖에 가다 그러면 去外边이래요? 그건 아니죠.
<laughs> 밖에 가다라는 한국말로도 그렇게 쓰나요?
그건 없네. 밖으로 나가다.
나 밖에 가.
아, 그렇죠. 말이 이상하네.
그쵸? <laughs> 네.
흥분했어요, 잠깐.
네.
너무 쉬워서. 쓰임새가 너무 쉬워서. 일단 在外边.
네. 네. 그래서 너 밖에 있니? 물어볼게요.
你在外边吗?
저 你在外边吗?
你在外边吗?
그쵸?
네.
그 다음에
公司, 네, 公司, 司,公司, 회사.
公司, 公司. 네, 사무실은 뭐였죠?
办公室, 办公室, 아, 그건 室.
자, 办公室. 네.
요거는 公司.
네, 한자 달랐어요. 네.
네네네네. 아, 그런 거 좀 정리를 해야 되겠네.
办公室 할 때 실자는 집 실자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办公室, 그다음에 이건 公司회사.
公司, 그쵸. 네.
자, 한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公司，公司，公司。
자, 그러면 이것도 이용해서 문제를 만들어 볼까요?
네, 너 회사에 있니?
你在公司吗?
저 你在公司吗?
你在公司吗?
네, 그러면 너 사무실에 있니?
你在办公室吗?
저 你在办公室吗?
你在办公室吗?
그쵸?
네.
사무실, 교실 이런 방을 가리킬 때 실자를 많이 쓰죠.
네네. 是.
네, 그 다음에 네, 좋아하시는 단어네요. 공원.
제가요?
네. <laughs> 네, 이거 발음이 척척 입에 달라붙는다고 좋아하셨잖아요.
<laughs> 公园. 아, <laughs> 公园.
그쵸?
네, 公园.
公园. 그쵸?
动物园.
네, 动物园. 네.
좋습니다. 자, 요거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公园，公园，公园。
네, 자, 그럼 이거 갖고 마찬가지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네, 너 공원에 있니?
你在公园吗?
저 你在公园吗?
你在公园吗?
그러면 너 동물원에 있니?
你在动物园吗?
你在动物园 <laughs> 你在动物园吗?
저한테 말해주시면 안 되고요.
네.
你在动物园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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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너 카페에 있니?
你在咖啡厅吗？
你在咖啡厅吗? 그쵸?
你在图书馆吗？
你在图书馆吗?그쵸?
你在图书馆吗？
네.
你在美国吗？
你在美国吗？
뭐 다 됩니다.
하, 훌륭하십니다.
<laughs> 자, 그러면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네.
다음 섹션 문장 듣고 따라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48페이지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문장 듣고 따라하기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씩 해볼까요?
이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형태로 돼 있죠, 지금 계속.
네, 그러네요.
네,
네, 질문해볼까요?
네.
너는 일본에 오니?
你来日本吗？
你来日本吗？
啊，你来日本吗？
대답해 보시겠어요? 你来日本吗？
我来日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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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뭐 일본 오지 않는다면 我不来日本。
저 我不来日本 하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너는 일본에 오니? 나는 일본에 온다. 그 문장 우리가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来日本吗？我来日本。你来日本吗？我来日本。你来日本吗？我来日本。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질문 대답 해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는 너는 영국에 오니?
你来英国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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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답해 보시겠어요? 你来英国吗？
我不来英国吗？
저, 마, 저 마는 빼주셔야죠.
아, 我不来英国。네.
我不来英国。
我不来英国。
네.
좋습니다. 자, 이것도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来英国吗？我不来英国。你来英国吗？我不来英国。你来英国吗？我不来英国。
네, 그 다음에 질문 대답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그는 상해에 오니?
他来上海吗？
他来上海吗? 저.
他来上海吗？
네, 대답해 보시겠어요? 他来上海吗?
그는 상하이에 온다죠?
네.
他来上海。
저 他来上海。
他来上海。
네.
네, 좋습니다. 자, 이것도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他来上海吗？他来上海。他来上海吗？他来上海。他来上海吗？他来上海。
네, 그 다음에 뭐 여행 가다 뭐 이런 표현 많이 쓸 것 같은데.
네, 너 여행 가니?
你去旅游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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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답해 보시겠어요? 你去旅游吗？
난 여행 가지 않는다죠? 我不去旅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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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안 가세요?
빵빵이 때문에 못 가요.
캐나다 가신다면서요?
아, <laughs> 방송에서 그걸 그렇게 <laughs> 예.
아, 캐나다 단어를 알려드리려고요.
아, 캐나다 어떻게 합니까?
<laughs> 네, 加拿大라고 합니다.
그것도 어떻게 하나? 加拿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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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我去加拿大.
我去加拿大.
네. 我打算去加拿大.
네?
나는 캐나다에 가려고 한다. 打算이라고 합니다.
算.
打算.
打算.
네.
뭐라고요, 캐나다?
我打算去加拿大.
加拿大.
네.
예. 이렇게 공개를 해버리시고.
아, 다시 할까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아, 저희가 사실 가족들이 있어서, 그래서 가끔 몇 년마다 한 번씩 가요. 여행 가는 건 아니고, 가족 상봉.
네.
예, 왜냐면 저 뭐 추석 때도 그렇고 명절 때 할 게 없어요, 제가.
네. 아, <laughs> 아니.
아, 너무, 너무, 자, 예.
네. 이제 빵빵이랑 노시면 되잖아요.
더 그래, 그건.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명절이 4, 5일인데, 강아지랑 하루 종일 집에 있어봐. 배달도 안 하잖아, 그때.
아,
자, 그래서 뭐, 아, 왜 갑자기 캐나다 얘기를 하죠?
네, 갑자기 마음이 아파지네요. 그냥, 예. 우리가 이걸 들어봤던가요? 네.
<laughs> 자, 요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봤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들어볼 거예요.
네.
<laughs> 자, 너는 여행 가니? 나는 여행 가지 않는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去旅游吗？我不去旅游。你去旅游吗？我不去旅游。你去旅游吗？我不去旅游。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너는 병원에 가니?
你去医院吗？
자, 你去医院吗？
你去医院吗？
네, 대답해 보시겠어요?
我去医院。
我去医院。
난 병원에 간다. 我去医院。
네, 빵빵이 데리고 가시겠네요.
아, 그렇죠.
네, 건강하시잖아요.
이게 뭐 접종하더라고요.
네.
그게 참 많더라.
음,
그 절차가. 제가 옛날에, 저희 집에서 옛날에 그 강아지를 키울 때는 그때 왜 누렁이라 그러잖아요.
네.
지금처럼 막 그런, 똥개, 그죠?
똥개.
그때는 참 내가 봤을 때 정말 무식하게 키웠던 것 같아. 막 사람들 먹었던 거 막 주고. 그죠? 원래 그러면 안 된다며요.
저는 개를 안 키워봐서, 예.
그리고 막 접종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봤을 때도 수명이 한 6년?
그쵸. 음,
7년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저는 이제 몰랐다가 요번에 키우면서 봤는데 굉장히 과학적이더라고요.
음,
뭐 접종도 이렇게 몇 차 몇 차 이렇게 있고, 그 먹는 음식도 따로 있고, 굉장히 좀 요새, 근데 요새 뭐 그 저 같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그래서 뭐 아마 반려견들을 많이 키우실 것 같은데.
네, 그쵸. 요새는.
병원하고 좀, 저는 병원을, 저보다도, 강아지 때문에 병원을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보호자가 되셨으니까, 예.
자꾸 분위기가 자꾸
<laughs>
씁쓸하네. 자, 이거 들어봤네? 안 들어봤죠?
네, 안 들어봤어도 또 들어보자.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자, 너는 병원에 가니? 나는 병원에 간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去医院吗？我去医院。你去医院吗？我去医院。你去医院吗？我去医院。
네, 자, 그 다음 질문 대답입니다.
네, 그녀는 은행에 가니?
他去银行吗？
자, 他去银行吗？
他去银行吗？
네, 他去银行吗?
他去그냥 은행에 가지 않는다죠.
대답해 보시겠어요?
他不去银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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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요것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他去银行吗？他不去银行。他去银行吗？他不去银行。他去银行吗？他不去银行。
네, 그 다음 질문 대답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너는 집에 있니?
你在家吗？
저, 你在家吗？
你在家吗？
네, 你在家吗？
저는 집에 있어요. 我在家。
네, 我在家。
我在家。
네.
들어볼게요.
네.
你在家吗？我在家。你在家吗？我在家。你在家吗？我在家。
네. 이 방송하면서 말이야. 제 사생활이 뭐 아주 너덜너덜 너덜.
네, 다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자, 그 다음, 네?
나쁜 건 없잖아요. 네. <laughs> 그다음에 너는 밖에 있니?
예. 你在外边吗？
저, 你在外边吗？
你在外边吗？
네.
나는 밖에 있지 않아요.
네.
我不在外边。
저, 我不在外边。
我不在外边。
저, 我在家。
네.
밖에 있지 않고 집에 계시죠? 네.
자, 들어올게요.
네.
예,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在外边吗？我不在外边。你在外边吗？我不在外边。你在外边吗？我不在外边。
네, 그 다음 질문 대답이요.
네, 그 다음에 그는 회사에 있니?
他在公司吗？
他在公司吗？
아, 公司。他在公司吗？
네, 你在公司吗？
我在公司.
네.
여기서 뭐예요? 그는 회사에 있다죠.
네, 그는 他在公司.
他在公司. 좋습니다. 그는 회사에 있니? 그는 회사에 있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他在公司吗？他在公司。他在公司吗？他在公司。他在公司吗？他在公司。
이게 점점 이게 대화가 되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 다음 질문 대답이에요.
네, 그 다음에 그녀는 공원에 있니?
他在公园吗？
저 他在公园吗？
他在公园吗？
네.
그녀는 공원에 있지 않다죠.
네.
他不在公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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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습니다. 자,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他在公园吗？他不在公园。他在公园吗？他不在公园。他在公园吗？他不在公园。
네, 그러면 배운 문장 연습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너는 일본에 오니?
你来日本吗？
2번 나는 일본에 온다.
我来日本。
3번 너는 영국에 오니?
你来英国吗？
4번 나는 영국에 오지 않는다.
我不来英国。
5번 그는 상하이에 오니?
他来上海吗？
6번 그는 상하이에 온다.
他来上海。
7번 너는 여행 가니?
你去旅游吗？
8번 나는 여행 가지 않는다.
我不去旅游。
9번 너는 병원에 가니?
你去医院吗？
10번 나는 병원에 간다.
我去医院。
11번 그녀는 은행에 가니?
他去银行吗？
12번 그녀는 은행에 가지 않는다.
他不去银行。
13번 너는 집에 있니?
你在家吗？
14번 나는 집에 있다.
我在家。
15번 너는 밖에 있니?
你在外边吗？
16번 나는 밖에 있지 않다.
我不在外边。
17번 그는 회사에 있니?
他在公司吗？
18번 그는 회사에 있다.
他在公司。
19번 그녀는 공원에 있니?
他在公园吗？
20번 그녀는 공원에 있지 않다.
他不在公园。
네, 좋습니다. 자, 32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再见。